21년 춘 2월에 왕 이한도성 경란하여 두이 열십 한일 해년 봄춘 두이 달을 고구려 11대 동천왕 21년 247년 2월에 임금왕 동천왕입니다. 써이 둥글환 도읍도 재성 진할경 격헐경 어지러울란 난리란. 경란은 난리를 겪는 것입니다. 임금왕 써이 둥글환 도읍도 재성 진할경 격걸경 어지러울란 난리란. 임금은 한도성이 난리를 겪어 불가부도하여 축평양성하여 이민 급묘사하니라. 안일불 오럴가, 불가는 할 수 없다는 뜻입니다. 다시부, 다시부는 두 가지 뜻이 있습니다. 1번 돌이킬 복, 2번 다시부. 여기서는 2번 다시부입니다. 도읍도 도발도, 쌓을 축, 평평할 평, 땅양, 재성. 안일불, 오럴가, 다시부, 도읍도, 도발도, 쌓을 축, 평평할 평, 땅양, 재성. 다시 도읍할 수 없다고 하여 평양성을 쌓아 옹길리 백성민 미칠급, 미치다는 이르다는 뜻입니다. 와급, 사당묘, 모일사, 토지신사. 묘사는 종묘사직으로 왕실과 나라입니다. 옹길리, 백성민, 미칠급, 와급, 사당묘, 모일사, 토지신사, 백성과 종묘사직을 옮겼다.
평양자는 본선인 왕검지 택냐니라. 혹, 운, 왕지도 왕험하니라. 평평할 평, 땅양, 사람자, 어조사자 뜻이 없습니다. 근본본, 본디본, 신선선, 사람인, 임금왕, 검살검. 선인왕검은 단군왕검으로 보입니다. 갈지, 집택, 땅택, 어조사야. 평평할 평, 땅양, 사람자, 어조사자. 평양성원, 근본본, 본디본, 신선선, 사람인, 임금왕, 검살검, 갈지, 집택, 땅택, 어조사야. 본래 선인왕검의 땅이다. 혹혹, 어떤 경우에는 혹, 이를 운, 이러다는 말하다는 뜻입니다. 임금왕, 갈지, 도읍도, 도발도, 임금왕, 험할험. 혹혹, 어떤 경우에는 혹, 이를 운. 어떤 기록에 말하였다. 임금왕 동천왕입니다. 갈지, 도읍도, 도발도, 임금왕, 험할험. 임금이 왕험성에 도읍하였다. 22년 춘 2월에 신라 견사 결화하니라. 두이 열십 두이 해년 봄춘 두이 달을. 고구려 11대 동천왕 22년 248년 2월에 세신 버릴라 보낼견 뿌릴사 사신사 매절결 화할화. 세신 버릴라 보낼견 불일사 사신사 매절결 하할화. 신라가 사신을 보내 화친을 맺었다.